자, 이제 오전에 못했던 공사를 다시 또 마무리를 하기 위해서 또 다시 아들하고 함께 왔습니다. 지금은. 자, 우리 아들은 지금 열심히 지금 눈 가지고 놀고 있고, 네, 저는 여기를 또 이제 해서 완성을 하는 걸로 자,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휴, 물이 녹으니까 막 넘치네요, 여기서. 어휴. 네, 노나, 너는 니 일해라. 자, 어휴, 뭐 항상 시작은 따뜻하게 불을 펴놓고, 네, 불을 펴놓고 일을 하는 게 항상 저의 일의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 불을 안 펴도 되겠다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우, 추운 느낌에서 일하는 건 싫어가지고. 네. 자, 아유, 근데 이게 제가 느낀 건데, 날씨가 이렇게 따뜻하면 불도 잘 붙더라고요. 네, 불 붙는 시간이 더 단축돼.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 토치를 또 한번 지져야죠. 자, 불쇼. 자, 불을 이렇게 당겨놓고, 자, 이제부터 빨리 여기를 정리하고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구루마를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제 자, 깨끗하게 일단은 제로로 시켰습니다. 제로 자리를 이렇게 이제 흙이 보이고, 이제 이렇게 지저분한 것도 한번 갈퀴로 긁어줘서 마무리를 하면 되고, 자, 이런 팔레트는 다시 또 부셔가지고 태워버리고, 네, 땔감으로 좀 쓰고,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장작 보관함을 이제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질까, 아니면 여기를 좀 잘라가지고 정확하게, 네, 여기를, 네, 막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상태는 이런데, 이제 잠시 후에 변신된 상태는 정확하게 쏙 들어가서 여기 딱 양쪽으로 이제 여기 쏙 들어가는 거죠. 딱 규격에 맞게. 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고, 먹기 좋은 떡이 보기도 좋은 게 사실이죠. 여기를 딱 자르면 되겠을 것 같습니다.
자, 자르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laughs> 이거 바사트리는 건 금방이고, 자, 이렇게 팔레트를 딱 여기 크기에 맞게 딱 사이즈에 맞겠습니다. 뭐 이보다 더 뭐 깔끔하게 잘할 수 있을 수도 있는데, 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쓰기 불편 없으면 돼요. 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감 정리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우, 팔레트는 <laughs> 너무 많이 받아와가지고 <laughs> 정리를 해도 해도 끝이 없습니다. 이렇게 많이 뭐 팔레트를 남한테 주고, 아, 저도 제 인간 생리지 이거 팔레트 얼마나 많이 받은 거야 도대체. <laughs> 예? 야, <laughs> 거기 일로와 일로와. 아우, 쟤는 그 아버지 그 아들인지.
나 아니.
나 어휴, 일로 와봐, 나 아빠 봐봐. 지금 지가 얼음 깨다가 얼굴에 얼음이 튀어가지고. 일로 와봐, 아빠 떼줄게. 아우, 점점 하는 짓이 저를 닮아가고 있는 게, 저 옷을 다 버려가지고 이제 엄마가 지금 차 안에서 자고 있는데 엄마가 깨우고 나는 순간 야단이 이제 난리가 났을 것 같습니다. 뭐 어렸을 때는 저런 게 다반사죠 뭐. 자, 이제 마무리 정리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되고 있고, 네, 다들 누나 일로 와서 불 쬐라.
장갑 벗고?
일로 와, 손 시려우니까 저기 난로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대가 가까이 가, 그래, 그렇지.
근데 나 손 좀 씻으면 안 돼.
네, 손 씻으려면 왜?
어디?
저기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근데
네, 이렇게 해서 장작구멍을 만들었습니다.
이게 안 따가워.
자, 아들이 그냥 아주 극성스럽게 노는 바람에, 우리 아들은 순한 편이긴 한데 놀 때만큼은 <laughs> 그냥 아빠 알아서 할게. 막 일을 하려고 그래, 일을. 아휴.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온수기를 설치해 가지고, 참, 그래도
나 물좀
한번 들어보세요. 자, 손 닦아보세요. 아, 따뜻해. 따뜻하지?
어. 어? 근데 심하려워.
신발이 <laughs> 누나. 자, 아이고, 정리는 끝은 없어요. 자, 이게 보기에는 그냥 무슨 마구간 같이 그냥 대충 이렇게 만들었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나무를 이렇게 이곳에 딱 보관해둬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필요할 때마다 이제 때울 건 때우고, 팔레트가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네요. 네. 자, 뭐 그리고 뭐 아이 굳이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는데 자꾸만 뭘 해보려고 저도 이거 양쪽으로 이렇게 <laughs> 자, 괜히 일 만들지 맙시다. <laughs> 자, 아주 이제 따뜻하게 이제 아주 농막 안이 포근하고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아들도 너무 지금 열중해서 놀다 보니까 옷을 다 버렸어요. 이제 좀 이따 서울 올라가야 되는데 엄마한테 이제 혼날 수도 있는데, 아이고, 저 옷을 입고 서울 가야 되는데 지금 망치질하고 삽질하고 하면서 옷을 다 지금 엄마한테 이제 혼났습니다. 혼날 일만 남았습니다, 우리 아들. 근데 저도 혼날 수도. <laughs> 네, 항상 엄마들이 무섭죠. 네.
이거 트램폴린인가?
자, 또 요, 아니야, 요거는 아빠 운동하는 거 저건데
해볼래.
뭐 어떻게 하려고 너는.
이렇게 하는 거야. 나 요렇게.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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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자, <laughs> 그냥 모든 게 다 놀이가 됩니다, 우리 아들한테.
전 지금 와, 슈퍼맨이다.
네.
슈퍼맨. 이거 뭐지? 어라, 이거.
<laughs> 배꼽이다.
아빠 저거 뭐야?
뭐게 뭐야, 장아지.
아니, 저거 자가 옆에 있는 거야.
그 톱.
톱? 손말톱?
체이소맨.
오, 오,
오. 자, 이래서 애들한테는 이게 요런이가 우리 아들이 놀았던 트램폴린인데 툇마루로 변신한 겁니다.
오, 오,
야, 이제 그만. 이거 꽈배기 하면 이게 무슨 그네도 아니고 이게 너 어떡하려고 그러냐.
괜찮아.
야, 이거 어떡하려고 그래요.
예. 아싸, 재밌다. 이게 뭐지? 다시 돌아가? 여기로 돌아가야 되나?
아유, 어지러워. 너 어떡하다 이제 큰일 났다.
아직 안 풀렸나?
안 풀린다 이거.
아, 뭐. 이거 다 돌려지고 있어?
몰라 나서.
아,
탈출해, 탈출해.
네. 나 빼고 이렇게, 이렇게 빼고.
그렇지. 빼고 풀러. 그렇지. 자, 저는 이제 계속해서 여기 깨끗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하면 이제 모든 작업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이것도 그냥 하려고 했다가 안 하겠습니다.
나 트램폴린인가?
아유, 뭐 자꾸만 일을 만들어.
아빠, 이쪽 위에는 뭐 있어?
저도. 응?
이쪽 위에.
그거 참고. 자, 아들하고 있으면 늘 저렇게 에너지가 넘칩니다.
아빠 어떻게 타?
저도 같이. 저 질문이 왜 이렇게 많아졌는지. 오늘 7살 되니까 어저께 밤에는 또
이거 어떻게 타? 어디야? 아빠, 나 이거 이렇게 똥꼬빵처럼 해볼래.
<laughs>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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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쳐.
아니야, 괜찮아.
이제
이렇게.
자, 어우, 이거 봐, 이거 봐. 야, 얼마 센데. 자, 위험한 건 하지 맙시다.
왜?
자, 이제 나무나 하나씩 좀 떼다가 편안하게 쉬고. 이제 단점이라고 하면 이게 비바지가 이게 없어가지고 여기가 물이 비가 들이친다는 거.
왜 이거 때려?
그러니까 뭐 나무가 계속 비를 맞았다가 말랐다 이런 식으로 하겠죠. 뭐 어쩔 수가 없을까요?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자,
아빠 이거 봐봐.
<laughs> 잡았습니다. <laughs> 잡았습니다. 못 빠져나오지 너.
괜찮아. 얘부터
참, 하나 가지고 애들은 오랫동안 잘 노네요.
이렇게 빠져나와. 아빠 이거.
아, 자, 이제 뒷정리를 하겠습니다. 뒷정리는 뭐 간단해요. 여기 이렇게 장비 거치대에다가 딱 걸이에다 걸어놓으면 끝.
아빠 이거 봐봐. 아빠 살려줘.
아, 오, 그래, 그렇게 하고 놀아.
재밌어.
자, 재밌냐? 누나, 근데 잠깐만. 아이고, 어이구, 어이구. 자, 이제 요 부분을 이렇게 긁기로, 갈기로 지저분한 거 다 마무리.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밭의 원형이 나타나죠.
아빠 왜 나무까지도 안 치워?
이렇게. 응?
왜 나무까지도 안 치워?
치우잖아. 네.
근데 왜 저기 안 넣어?
넣어야지. 자, 이거 이제 불에 태워야죠.
우와, 재밌겠다.
이렇게 불에 태우고, 네, 태우고 마무리. 자, 이렇게 해가지고 긁어가지고 마무리하면 됩니다.
우와, 아빠 나사 왜 이렇게 많아? 아빠 왜 이렇게, 아, 나무가 많아?
어? 누나 왜 올라가서 놀지? 왜 또 내려와?
왜? 지금 몇 개 모았나 가고 있어, 지금.
<laughs>
이게 뭘로 만든 거지?
누나 거기 뾰족한 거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나무로 만든
자, 이렇게 뭐 해놓으면은 아주 그냥 이제 드디어 밭을 사방으로 디귿자로 이제 밭이 다 보이고 있습니다.
내가 만들어준
그리고 저쪽으로 이제 이렇게 상추밭 이렇게 있고요. 자, 여기 뭐 옷걸이 같은 용도로 이렇게 또 쓰여지고, 네.
정리는 끝이 없습니다. 계속 정리하고 또 쓰고. 요나 이제 가면 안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의 목표 작업을 다 완성하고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봄이 되면은 요 틀, 요 오비끼로 이렇게 작업한 요 공간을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그 뭐지? 이제 나중에 도라지도 심고 뭐 여러 가지 작물 더덕도 심고 할 예정입니다. 자, 내년에 또 이제 여기도는 이제 밭을, 내년이 아니구나. 이제 올해구나, 올해. 다 여기 이제 밭으로 다 탈바꿈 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또 이렇게 변화된 오늘 이런 내용들을 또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은 아들과 야이 <laughs> 냅둬 아빠가 할게요.
아빠 이거는?
자, 오늘은 여기다 놔야지.
이건 어디 있어요?
자, 이게 손이 많이 가. 아들하고 있으면 뒤끝을 항상 제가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오늘 여러분들 또 새해 첫 날입니다. 또 잘 의미 있게 잘 보내시고, 저는 또 이제 성수동 서울로 또 오늘 아버님이 생신이셔서 또 생일 축하를 하러 가야 됩니다. 네, 행복한 또 평일 되시고, 네, 내일부터 다시 또 일상으로 돌아옵니다. 잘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